이제 이 바지는 한겨울 바지 두꺼운 바지 아니에요. 가을 바지인데 가을 바지는 약간 도, 도톰하게 나온 편이고요. 이렇게 해갖고 어, 밴드잖아요. 그리고 요, 이제 이 부분이 포인트인데 망사가 이렇게 랩처럼 달려 있어요. 싫으시면 이렇게 잘라도 되고요. 뭐 사이즈 너무 좋고, 그래서 저는 이제 이 바지, 어, 고객님 이 바지 괜찮아요 이제 말씀드리고 싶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우리 기모 바지 이거는 가격도 저렴하면서 기모 살짝 들고 뒤에는 조금 길고 앞에는 약간 짧아요. 사이즈는 칠칠팔팔 입을 만큼 어, 되게 여유 있고 원단 부드럽고 괜찮거든요. 이제 주황색, 그 다음에 그레이, 여기 블랙 그렇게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이 조끼는 블랙하고 어, 컬러가 베이지하고 다 나와요. 근데 이제 일단은 여기가 그레이고요. 이렇게 해갖고 어, 입으시면 그냥 되게 편한데, 어, 저는 이제 좀 최대한 조금 가려주는, 어, 그런 거를 하다 보니까 여기는 박시한데 또 너무 펑펑하진 않아야 되고 그런 걸 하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상품을 하고요. 여기다가 저는 이제 이게 가장 어, 편하게 잘 입기 좋은 상품이라고 생각하고요. 이렇게 갖고 그냥 겨울, 이게 이제 밑에는 바지가 많이 안 두꺼우니까 레깅스 신고 입고요. 그리고 이렇게 해가지고 입으면 그냥 겨울 더 멋스럽게 어, 흔하지 않은 스타일로 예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이제 편한, 편한 차림이면서 체형 다 감춰주면서 이렇게, 어, 투톤 이렇게 나오잖아요. 배 덮어주는데 여기 하나 더 있고 이러니까 그런 점도 오히려 그냥 쭉 길면은 펑펑하잖아요. 그런 거 없이 이쁘게 잘 입을 수 있는 상품이에요.